동석아, 놀자.
안 돼. 핸드폰 해야 돼.
뭐? 게임 그만하고 같이 나와서 놀자.
안 돼. 카톡 해야 된단 말이야.
누구랑 하는데?
성경에 나오는 그 안드레.
뭐? 성경에 나오는 그 안드레?
꿀떡.
어? 이 사진은 뭐지? 물고기 잡으러 갔나 보네.
꿀떡.
아! 아! 아!
어, 안드레!
어, 동석이 왔어?
어.
어.
왜?
아, 니들 뭐하러 빨리 땡기라!
아, 예.
아! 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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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우, 동석아, 아우.
아, 누구셔?
어, 이거 우리 형이야, 베드로 형.
아, 안녕하세요. 그 유명한 베드로.
아이고, 니 누구?
저 동석입니다, 동석이.
동석이!
네.
아이고, 잘 왔다, 이거. 아이고.
안녕하세요. 아, 지난주에 영상 잘 봤습니다.
아, 뭔 영상?
그 카톡, 카톡.
아, 그 꿀톡 바톡인가 뭔가 그거, 하, 그거.
네네네.
아이고, 그래, 잘했다. 근데 그 영상 뵌 사람들이 우리가 어부인지는 모를 끼다.
아, 이제는 다 알걸요? 우리 안드레랑 우리 베드로 형이랑.
그래?
네.
우리 이거 다 어부인 거 알란가?
네. 친구들, 이제 알죠?
아, 그런 거 같네.
네, 다 알 거예요, 이제. 어? 또 사진이 바뀌었네? 어, 이 사람은 누구지?
꿀떡.
아, 쉽지 않았지. 한번 들어볼래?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어, 저는 안드레라고 합니다.
안드레요?
네네.
어, 어, 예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 마티즈입니다.
교회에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에이, 교회 생각 없어요. 예.
험, 다음에 꼭 한번 교회, 예.
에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예, 다, 아유, 아니 괜찮아요. 저 가겠습니다.
아니, 교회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아유, 네.
어, 마티즈 씨, 티즈 씨, 안녕하세요.
어, 어제 봤었던 그분이시죠?
네네네.
아, 예.
마티즈 씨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 예.
네네, 어떻게- 네, 안드레예요.
안드레 씨라고. 네, 알겠습니다.
혹시 어떻게 교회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보셨나요?
저는
어, 티즈 씨, 티즈 씨, 안녕하세요.
또 만났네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잘 지내셨죠?
네, 아, 뭐 하루 차이인데 뭘 물어봐요.
야, 오늘은 옷이 참 멋지시네요.
아유, 씨름하러 갑니다. 아유.
어떻게 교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?
압니다.
어, 티즈씨! 티즈씨, 안녕하세요.
또 만났네요.
네네네. 어, 근데 오늘 패션 컨셉이 어떻게?
아, 이번 컨셉은
어, 마티즈씨! 티즈씨, 안녕하세요.
또 만났네요. 네.
네네네. 어, 오늘은 패션이, 어, 옷을 많이 본 옷인데, 이거?
아, 제가 지나가다가 진짜 멋있는 남자답고 멋있는 사람 봤었어요.
네.
그 베, 베드로인가?
어, 그 우리 형이에요.
진짜요?
네. 어떻게 교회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보셨어요?
아, 진짜 솔직히 안 가고 싶었는데, 아, 우리 안드레 씨 보고서 한 번쯤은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
네. 어, 진짜요?
예, 아, 마음 바뀌기는 지금 빨리 갑시다. 빨리, 빨리.
지금요? 어, 갑시다.
예, 지금 가봐요.
저기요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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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그 뭐, 목사님이 이거가 누, 누굽니까?
<laughs> 우리가 이날 진짜 많이 먹었나 보다. 배봐.
꿀떡.
혹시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여기 다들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이 많은 사람들이 왔었는데 저 그 밥 먹을 시간이 한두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다들 밥을 먹을 수가 없어서 기다리고 있어요.
네. 음,
이 배는 홀쭉해졌는데 제자들이 빨리 이 배를 채워줬으면 좋겠어요.
아,
예수님, 이제 저녁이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배고파하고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구해볼 수 있겠느냐?
구해올까요?
구해보아라.
네, 예수님 구해보겠습니다. 어, 애야 혹시 먹을 게 있니?
네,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요.
혹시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예수님께 드릴 수 있겠니?
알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근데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이거 나 혼자 다 먹기도 모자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거 괜찮겠어요? 아, 배불러.
이거 먹어도 안 줄어 이거 왜?
아, 아, 터질 것 같은데 진짜 맛있긴 하네요.
여러분, 안드레 이야기는 잘 봤나요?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나요?
바로 그 일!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하고 있는 집에서 학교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전하는 그 복음이 가장 큰 하나님의 일이에요.
우리 두 번째 사건처럼, 세 번째 사건처럼, 그리고 안드레가 한 것처럼 한 영혼을 바라보고 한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전도자가 가장 좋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에요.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꿀톡바톡 새로운 인물로 찾아올 거예요. 그럼 그때까지 친구들 안녕!
안녕!